자, 4월 10일 오늘 메이저리그 경기들이 몇 경기가 없죠? 예, 몇 경기가 없는데 좀 간단간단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 주간은 지금 진행 중에 있고요. 예, 순항 중인데 또 간단간단한 경기들도 있고 잘 들어와줬으면 좋겠네요. 자, 첫 번째 경기는 이제 템파베이 대 천사 맞대결입니다. 일단 템파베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앞선 두 경기 선발이 좀 우위가 있는 경기들이었거든요. 근데 그 두 경기 중에서 한 경기를 간신히 이겼어요. 예. 확실히 템파베이 홈에서는 방망이가 조금 낮기는 하지만은 여전히 방망이가 좋지 않다. 확실히 천사보다는 빠따 기대치가 좀 떨어진다라고 볼만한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선발은 잭 리텔. 메이저리그에서 좀 잔잔한 성적을 좀 찍고 있는 선수인데요. 예, 최근 2년간은 그래도 뭐 쏘쏘했다 이렇게 좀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지난 시즌 156이닝 동안 ERA가 3점대를 찍었으니까 3.63 뭐 괜찮았다 얘기할 만 하겠죠. 근데 조금 좀 들여다보면은 좀 애매한 부분도 보이기는 해요. 이 선수도. 네, 92마일 정도 싱커, 스플리터 주무기고요. 약간 이제 구속이 느리다는 게 살짝 좀 걸리긴 하죠. 그죠? 예, 그리고 또 이제 제구라든지 땅볼 유도에는 좀 장점이 있는 선수다. 보시면 되고, 천사 스쿼드 타자들한테는 좀 상대 전적이 좋지가 않았어요. 예, 이런 부분도 좀 포인트. 상대 전적 조금 좋지 않았다. 이 선수 이제 앞선 등판들을 보면 홈에서 이제 콜로 상대로 6이닝 1실점, 뭐 콜로 상대로는 못 던지기가 더 힘들죠. 예, 근데 원정 텍사스 가서 7이닝 5실점은 좋지 않았고, 작년 시즌 성적을 보더라도 홈 원정 차이가 좀 심하긴 했습니다. 홈에서는 2점대, 원정에서 4점대 찍었으니까. 오늘 뭐 홈에서 던지니까 뭐 조금 나아진 걸 기대해 볼 만도 한데, 텍사전에도 또 5실점까지 가는 거는 확실히 좀 지금 괜찮은 상태에 있는지는 좀 의구심이 드네요. 호세 소리아노 올 시즌 메이저리그 3년 차고요. 예, 지난 시즌 역시나 잘 던졌습니다. 예, ERA 3.42, WR 1.7 찍었고요. 이 선수는 반대예요. 예, 홈에서 안 좋고 원정에서 잘 던져. 네, 이런 부분들은 좀 감안해 줄 만한 게 천사 홈이 조금 타자구장이라 가지고, 예, 이런 부분, 이런 성적들은 나름대로 뭐 이해가 갑니다. 예. 앞선 등판들도 역시 비슷해요. 리텔하고. 화삭 원정에서는 7이닝 무실점. 여기도 빠따가 약하죠. 예. 홈에서는 클블 상대로 5.1이닝 5실점, 2피 홈런으로 조금 좋지 않았다. 선발들은 조금 좀 고만고만하게 나온 느낌이 좀 있고요. 예, 그래도 저는 소리아노가 조금 더 아주 미세하게나마 기대치가 좀 있다라는 생각도 살짝 들긴 합니다. 템파 마무리 페어뱅크스 지금 2연투 중이라 가지고 오늘 남으면 3연투고요. 천사 불펜은 지금 일정 문제가 없습니다. 이틀 전에 벤 조이스가 한번 조금 털린 게 좀 아쉬울 만한 대목인 것 같고, 비슷비슷한 선발들의 매치업이기는 하나 저는 이 정도 매치업 양팀 빠따 불펜 일정까지 감안하면은 이 경기는 천사를 봐야 되는 경기라고 생각합니다. 네. 천사가 역배면 또 안 볼 이유도 별로 없는 것 같다. 천사 역 보겠습니다. 천사 역. 예. 언오버는 언더 볼게요. 역시 양팀 다 빠따가 에인절스는 좀 이게 오버가 나는 시나리오는 리텔이 조금 털리는 건데 그 가능성이 좀 있기는 한데 탈탈 수준까지 갈지는 잘 모르겠네요. 예, 홈에서 두 번째 등판이라서. 다음은 클리 화삭인데 좀 메리트가 없어요, 여러분들. 이 경기는. 그죠? 예, 이 경기는 클리가 배당을 1.29배 개똥 배당을 받았기 때문에 일단은 좀 메리트가 없다. 앞선 두 경기 일단 클리가 승리를 했는데 한 점 차로 이겼습니다. 두 경기 모두. 예, 그리고 어제 경기에서 클라세가 또 실점을 했어요. 화삭한테도 실점을 한다? 아, 클라세 올해 잘 모르겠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지금 클리 같은 경우에는 불펜 야구 해야 되는 팀이잖아요. 근데 클라세, 시월드, 가디스가 지금 2연투를 들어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오늘도 똥줄 경기가 된다고 했을 때 조금 리스크가 좀 더 올라가긴 하겠죠. 예, 나머지 불펜 자원들도 사실은 뭐 화삭이 털어먹을까 싶긴 한데요. 그래도 앞 경기보다는 리스크가 올라간다는 건 확실해 보이긴 합니다. 화삭은 최근 10경기 경기당 2.6점이죠. 예, 심각한 방망이입니다. 다득점한 경기가 딱 한 경기뿐이었고요. 예, 그 경기가 이제 미네전이었고 이 경기 빼고는 다득점한 경기가 없다. 직전 만난 선발들 보면 벤 라이블리, 알렌, 소위 털어볼 만한 선수들이거든요. 예, 전혀 못 털고 있습니다. 자, 오늘 선발은 가비 윌리엄스. 역시 이제 털어볼 만한 선수거든요, 이 선수도. 예, 근데 화삭이 빠따를 뭐 얼마나 칠지 모르겠습니다. 예. 앞선 두 시즌 동안 좀 잔잔한 성적 찍었고, 예, W 1.1, 1.3 진짜 그야말로 뭐 잔잔한 성적을 찍었고요. 예, 97.3마일 빠른 공이 좀 장점인 선수고, 앞선 로케이션들을 좀 보면 지난 시즌들에 다양하게 던졌던 구종들을 좀 많이 봉인을 했거든요. 예, 봉인을 하면서 구위에 좀 신경을 쓰고 좀 특정 구종 몇 개만 좀 던지면서 약간 이 피치 디자인에 좀 변화를 줬다는 부분은 좀 지켜볼 만한 대목인 것 같긴 합니다. 앞선 경기들은 좀 좋지가 않았고요. 그냥 그랬고요. 캔자전 5이닝 2실점, 천사전 3이닝 2자책 이랬고, 상대 전적 지난 시즌 이제 홈에서 화삭 상대로 4이닝 5실점한 경기가 한 번 있습니다. 예, 소위 이 선수는 털려도 이상하지 않은 선수인데 지금의 화삭이 칠 수 있냐 이 말입니다. 그죠? 예.
조나단 캐넌, 지난 시즌 대비해서 ERA 4.49, WR 1.1 찍은 선수고요. 예, 아직 젊은 선수입니다. 24살, 124이닝 먹었고 94마일 포심, 싱커, 커터, 변형 패스트볼 위주로 좀 던지는 선수인데 변형 패스트볼 던지는 선수치고는 좀 땅볼 유도가 좀 좋지는 않은 편입니다. 신인답게 원정에서는 좀 좋지 않았고요. 앞선 경기들도 보면은 이제 원정에서 실점들이 조금 나왔다는 부분들 생각해 볼 만한 것 같습니다. 홈에서는 좀 괜찮았는데 지난 시즌 홈에서 클리 만나가지고 5.1이닝 3실점 기록을 했으니까 역시나 조금 기대치가 이렇게 높다고 생각이 들진 않죠. 예, 화삭 선발들 중에서는 뭐 그런대로 뭐 쏘쏘한 친구인데 경험치 잘 먹고 있는 친구고 기대치가 아주 높진 않다. 오늘도 사실 반대를 찍을 만한 근거는 거의 안 보이긴 합니다. 예, 앞선 선발들도 뭐 털어먹은 화삭이 가빈 윌리엄스가 진짜 불안하다고는 하나 오늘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 들고, 예, 불펜 지금 가디스랑 시월드, 클라세까지 오늘 나오면 3연투인 상황이기 때문에 앞선 경기보다는 리스크는 더 올라가고, 그래서 이 경기는 클리를 찍는 거는 의미가 없습니다. 그죠? 예, 이게 클리를 감안하면 이거 마인 찍기도 좀 그렇고요. 예, 얘네 빠따도 잘 못 치는데. 그래서 언더 정도만 보고 넘어갈 만한 경기라고 생각이 들고요. 차라리 내가 승패를 굳이 가져가고 싶다. 그러면 저는 2배당이면 역배를 찍겠습니다. 네. 화삭 역 언만 보고 넘어갈게요. 다음은 켄자와 미네. 앞선 세 번의 맞대결에서는 이제 켄자가 2승 1패로 앞서 있었고요. 이제 어제는 불펜 이슈가 조금 걸려있는 날이었는데요. 켄자가 아무래도 선발 쪽에서 리드를 좀 잡히다 보니까 불펜 운영을 좀 빡빡하게 하지 않은 경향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일정이 좀 널널해요. 예. 일단 양팀 모두 좀 빠따 기대치가 좀 없다 보니까 앞선 경기들이 전부 언더 게임이었어요. 그것도 개푸근하게. 예, 오늘도 일단 뭐 언더를 볼만한 요소는 좀 있는 경기라고 생각이 들긴 합니다. 마이클 와차, 꾸준하게 잘 던지는 선수죠. 예, 일단 앞선 경기 출발이 좀 좋지 않았다. 이런 부분들이 좀 살짝 좀 걸리긴 하는 것 같아요. 예, 잘 던지는 선수인데 클리전 4이닝 1실점, 볼티전 5.2이닝 4실점. 그래도 빠따 좀 약한 클리는 4이닝 1실점으로 막았다는 거 감안하면 뭐 기대치가 있다. 뭐 이 정도는 좀 얘기할 만한 것 같고요. 93.6마일 포심에다가 지난 시즌을 93.6마일이었는데 지금 첫 경기 두 번째 경기에서 92마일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폼이 좀 덜 올라왔다고 좀 보기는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이제 나이도 이제 33살, 젊지 않고 조금 꺾일 만한 나이다 보니까 구속이 떨어진 걸 수도 있는데 그래도 일단 시즌 초반 몇 경기 좀 더 봐야 되겠죠.
근데 와차 같은 경우에는 최근 두 경기는 조금 아쉬우나 역대 민회전 성적이 굉장히 좋았어요. 예, 7경기 만나서 5승 1패, ERA가 3.05로 아주 좋았고, 이제 홈에서의 경기는 더 강했다. 역대 4경기 등판에서 3승 무패, ERA가 1.48로 홈 민회전만큼은 확실하게 좀 막아줬다. 앞선 경기 두 경기 폼은 조금 좀 아쉽지만 그래도 클래스가 있는 선수니까요. 예, 언제 좋아져도 이상하지 않다 이렇게 보고요. 반대 선발은 베일리 오버가 선발 나옵니다. 일단 시즌 첫 경기는 2.2이닝 8실점으로 좀 많이 흔들렸어요. 예, 이때 진짜 니값을 해버렸죠. 바로 오버를 찍어버렸습니다. 경기 초반부터. 이제 두 번째 경기는 슈스전인데 4이닝 1실점 조금 좋아졌는데 이건 뭐 슈스니까 좀 감안하고 봐야 되겠죠. 예, 이 선수 공이 좀 느린 선수인데 그래도 느린 것 치고는 잘 던지기는 해요. 예. 90마일, 91마일 정도 형성되고요. 구속이 느린데도 이 선수가 그래도 메이저에서 잘 던질 수 있는 이유는 체인지업이 굉장히 좋습니다. 예, 체인지업 좋기 때문에 체인지업으로 장난질을 할 수 있는 선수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고, 지난 시즌 캔자는 3번 만나서 6실점 경기, 8실점 경기, 오버를 이제 2번 냈던 경기가 있고요. 한 경기는 7이닝 무실점으로 좀 극과 극의 경기를 좀 보여줬다. 근데 전체적으로 최근 2년간 캔자전 상대 전적을 보면 좀 꽤나 좀 아쉽습니다. 예. 두 선수의 어떤 상대 전적이 좀 엇갈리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캔자가 좀 어제 이기면서 불펜도 좀 아꼈고, 예, 오늘은 홈의 캔자 한번 볼만한 날 아닌가 생각 듭니다. 오버가 이제 몇 점 주느냐에 따라서 언오버가 좀 갈릴 것 같기는 한데요. 예, 그래도 지금 뭐 캔자 빠따나 미네 빠따가 8.5의 기준점을 좀 넘기기에는 좀 빡세지 않나, 예, 그런 생각 좀 드네요. 8.5 언더 보겠습니다. 다음은 미러 대 퀄로. 미러 어디 갔노? 두 경기 그냥 미러가 이제 걔 두드러 팼죠, 그쵸? 예, 어제 불펜들도 털어먹는 거 보니까 거의 눈물 날 수준이긴 하더라고요. 예, 근데 참 우리의 콜로라도 홈으로 돌아가도 빠따를 못 칩니다, 그죠? 예, 프레디 페랄타라는 그러려니 하겠습니다. 예, 근데 어제 테일러 알렉산더는 진짜 털만한 선수거든요. 예. 쿠어스에서 이 친구도 못 털어먹었다? 역시 뭐 좋게 볼 수가 없습니다, 이거는. 예, 좋게 볼 수가 없다. 진짜 빠따를 애지간히 못 칩니다. 예. 원래 홈에서는 한 번씩 좀 빠따를 좀 쳤는데 올해는 그런 것도 없네요. 예. 자, 오늘 선발은 라이언 펠트너가 나옵니다. 이 선수는 그래 좀 기대치가 있는 선수예요. 예. 작년에 이제 메이저리그에서 처음으로 이제 100이닝을 넘겼던 시즌이었는데요. 162.1이닝 소화했고요. 예. WR 2.4로 나름대로 괜찮은 성적을 찍었다. 94마일 포심 체인지업 이렇게 던지고 슬라이더, 스위퍼, 커브 구종 다양하고, 지난 시즌 이제 미러전 두 경기에서 모두 잘 던졌어요. 홈에서는 5.5이닝 1실점, 6이닝 1실점으로 미러전에 좀 잘 던졌다. 그리고 앞선 경기 두 번 패배했으니까 살짝 좀 브레이크가 좀 걸리는 대목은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배당을 이렇게 받은 거죠, 미러가. 예, 퀸 프리스터 2023 시즌에 대비해서 2년 뛰었고요. 지난 시즌 ERA가 4.71로 조금 나아진 성적을 찍긴 했는데 역시나 좀 애매합니다. 93마일 싱커 던지는 선수고, 예, 구종을 좀 다양하게 던지는 선수고, 땅볼 유도를 좀 잘하는 선수예요. 예, 뜬땅비가 2.41이 찍히니까 땅볼 유도는 꽤 좋다. 근데 그래서 홈런이 많이 나오는 이 쿠어스에서 이 땅볼 같은 것들은 좀 그래도 긍정적으로 좀 봐줄 만한 것 같아요. 땅볼 투수치고는 이제 피홈런이 좀 있다는 부분, 그리고 콜로 원정은 처음이라는 부분은 좀 부정적으로 볼 수밖에 없는 요소인 것 같긴 합니다. 오늘도 털어볼 만한 투수예요. 예, 근데 털 수 있냐 이거지. 털 수 있냐 이거지. 그래서 확실히 오늘은 앞선 경기들보다는 조금 더 난이도가 있는 경기라고 생각은 합니다. 라이언 펠트너가 미러전에도 잘 던졌고 기대치가 있으니까 그렇기는 하나, 이 애매한 퀸 프리스터를 콜로에 빠따가 털 수 있냐가 관건이겠죠. 예, 역시나 뭐 좋은 생각이 별로 들진 않습니다. 예, 미러 승 보겠습니다. 미러를 콜로전에 배당 좋게 찍을 수 있는 찬스다. 뭐 그 정도. 예, 미러 승. 언어버는 오늘은 그래도 펠트너에 대한 기대치가 있기 때문에 결국에 언어버는 콜로가 뭐 지대한 영향을 끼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죠? 예. 지금 미러키가 몇 점을 나느냐인 건데 라이언 펠트너의 기대치가 있으니까 오늘 언더 보겠습니다. 다음은 보스턴 대 토론토, 이게 이제 수입전이거든요. 그죠? 예, 수입전. 수입전을 보스턴이 먹을 수 있냐, 이런 부분들이 이제 관건이 될 만한 경기라고 보여지죠. 예, 일단 앞선 경기들은 토롱이가 전부 이겼습니다. 예, 한 점차 경기 직전찬. 지금 토롱이 불펜도 좀 불안한데 토롱이 불펜도 좀 못 털어먹는 거는 확실히 좀 그렇다. 지금 홈에서 6연전을 하고 있는 보스턴인데 오늘 경기까지 7번째 경기죠. 예, 세루전에는 빠따를 좀 쳤어요. 근데 토롱이전 3경기에서 2득점, 1득점, 1득점. 빠따가 완전히 꽉 막혀버렸다. 이런 상황에서 오늘 베싯을 만난다. 이런 부분은 역시 이제 뭐 부정적으로 볼 수밖에 없는 요소인 것 같긴 합니다. 일단 베싯 같은 경우에는 앞선 두 경기를 너무 잘 던졌습니다. 예. 볼티전 6이닝 무실점, 메츠전 6.2이닝 무실점. 양팀 다 빠따 기대치가 없는 팀들이 아닌데 삼진도 7개, 9개 이렇게 잡으면서 지금 너무 좋은 폼을, 가뜩이나 뭐 기대치가 있는 선수인데 이렇게 잘 던지다 보니까 뭐 기대를 안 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보스턴전 상대 전적도 역대로 너무 좋았어요. 7경기 2승 2패 ERA가 2.40. 그리고 보스턴 원정은 이제 타자구장이고 원정으로서 난이도가 굉장히 높다 할 만한데요. 보스턴 원정 4경기에선 더 잘 던졌습니다. 2승 1패 ERA가 1.95로 앞선 2경기 상대 전적 뭐 하나 흠잡을 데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반대로 워커 뷸러는 다들 아시겠지만 지난 시즌 말미에 좀 좋아진 모습을 좀 보여줬어요. 예, 그러면서 이제 기대감을 좀 올리고 있는 선수인데 지금 앞선 두 경기에서 너무 좋지 않았단 말이죠. 그죠? 예, 텍사 원정 가서 4.1이닝 4실점, 앵무전에 5이닝 5실점, 피홈런 2개 하나. 작년의 모습을 전혀 보여주질 못하고 있다가 결론이 될 것 같아요. 예, 지난 시즌 포심 평속을 95마일이 평속이 찍혔는데 올 시즌 지금 앞선 두 경기를 보면 93.3마일이 나오거든요. 예. 그러니까 지난 시즌 후반의 모습을 지금 전혀 보여주고 있지 못하다. 이런 말씀을 좀 드려볼 만한 것 같습니다. 일단 수입전이니까 불펜 체크를 좀 해봤는데 토론토는 뭐 불펜 문제가 크게 없고요. 예, 선발에서의 기대치 차이도 좀 있고 그냥 수입전이라는 거 빼고는 뭐 걸리는 게 없는 경기라고 봅니다. 예. 수입전이지만 토롱이 역 찍어볼 만하다. 찍어볼 만하다라는 생각이 드는 그 정도 매치업이고요. 뷸러가 워낙 좋지 않기 때문에 이 경기는 오버 보겠습니다. 다음은 애틀 대 필리. 추천 한 번씩만 여러분들 따봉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 경기 애틀 대 필리. 어디 갔노? 일단 애틀 같은 경우에는 필라 상대로 지금 한 경기를 좀 가져갔다는 게 좀 긍정적이고요. 최근에 이제 홈에서 4연전, 오늘 5번째 경기를 좀 치르는데요. 예, 그래도 방망이가 조금씩 조금씩 맞고 있다. 예, 홈에서 4경기 중에 두 자릿수 안타 이상을 기록한 경기가 3경기나 됩니다. 조금씩 조금씩 시동이 걸리고 있다. 이런 부분은 긍정적으로 볼만한 것 같습니다. 일단 어제 타이완 워커를 좀 못 털어먹은 건 좀 아쉽긴 한 것 같고요. 예, 그리고 필라 입장에선 타이완 워커를 내고 1승 올린 건 뭐 거의 기적이긴 하죠. 예. 근데 필라가 지금 앞선 두 경기 매치업을 보면 불펜들이 좀 많이 흔들리고 있어요. 아무래도 필라가 작년 대비 불펜 스쿼드는 조금 좀 얕아진 건 팩트거든요. 예. 그래서 이 부분은 좀 지켜볼 만한 것 같고요. 예, 조 로스, 호세 루이스 모두 실점했고 커커링, 뱅크스 모두 실점을 했습니다. 커커링이 올해 되게 중요한 선수라고 생각하는데 작년에 좀 잘했기 때문에. 자, 오늘 선발은 슈엘렌박이 나옵니다. 이 선수 작년에 이제 데뷔한 선수인데 작년에 겁나 잘했죠. 예, 8승 7패, 123이닝, WAR 2.6, ERA 3.35. 엄청 잘 던졌다. 그리고 앞선 두 경기 보면 퍼펙트 그 자체입니다. 샌디전 6이닝 무실점, 마이애미 지금 8이닝 무실점, 삼진도 10개, 4개, 피안타 2개, 하나 이렇게 맞았고요. 예. 지난 시즌 성적도 9이닝당 볼넷 1.67개, 진짜 뭐 아름다운 성적을 찍었죠. <clears throat> 1년차에 이 정도 찍은 선수니까 뭐 기대를 안 할 수가 없고요. 예, 이 선수의 장점은 정말 육각형 투수예요. 예, 96마일 포심 던지고 슬라이더 주로 쓰는데 이 선수가 구종도 굉장히 다양합니다. 예, 스플리터도 좀 괜찮은 편이고요. 예, 별로 이렇게 흠잡을 게 많이는 없는 선수인데 아직 2년차 선수니까 좀 뭐 한 번씩 좀 기복이 좀 나올 수는 있겠죠. 예, 근데 지난 시즌에 원정에서도 잘 던졌어요. 지난 시즌 필라 3번 만나서 전부 잘 던졌습니다. 2승 무패 ERA가 2.45. 정말 기대치 아주 높은 선수로 봐도 무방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제수스 루사르도가 오늘 선발 나오죠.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2022 3시즌에는 굉장히 잘했어요. 근데 지난 시즌 부상 부진으로 좀 고생을 좀 했고요. 지난 시즌 이제 아무래도 좀 구속이 좀 떨어졌었는데 지금 앞선 경기들을 보면은 좋았을 때 구속을 좀 회복을 했거든요. 예, 96.8마일이 찍힙니다. 예, 두 경기 모두 잘 던졌고 다저스전 7이닝 무실점, 워싱시전 5이닝 2실점으로 두 경기 모두 잘 던졌다. 확실히 이 선수가 잘했던 시즌들이 있다 보니 구속도 올라가고 경기들도 잘 던지고 이러니까 올 시즌 좀 반등을 좀 해보나? 이런 생각이 좀 드는 타이밍인 거는 분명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선발들은 좀 기대치가 있고요. 굳이 따지다 보면 아무래도 홈에서 던지는 슈엘렌박이 조금 더 기대치가 있다, 이렇게 좀 볼만한 것 같고요. 예, 불펜이 선발들이 기대치가 있다 보니 불펜이 좀 중요한데 앞선 필라가 불펜들에서 이제 실점들이 꾸준히 나왔다는 점이 있고, 그리고 어제 마무리하고 있는 지금 호세 알바라도가 39를 던졌거든요. 예, 이 39를 던진 부분도 오늘 경기에 또 영향이 좀 있다, 이렇게 좀 볼만한 것 같습니다. 근데 애틀도 오늘 이글레시아스가 이제 마무리하고 있는데 이글레시아스가 나오면 3연투입니다. 예, 그리고 오늘 나오면 3연투인 불펜이 3명이고, 그래서 불펜들도 좀 간당간당해요. 예, 그래서 지금 언더로 배당이 빠지는 건 이해는 됩니다. 선발들을 감안해서. 근데 들고 갈 만한 언더인지는 잘 모르겠어. 불펜들이 좀 저래가지고. 그래서 이 경기는 언오버를 일단 언더를 보기는 하는데요. 불펜 리스크가 살짝은 있다라는 건 좀 감안하셔야 될 것 같고, 예, 배변까지 나오네요. 선발 둘 다 기대치가 있지만 저는 슈엘렌박이 조금 더 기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예, 앞선 경기들에서 보여준 홈의 애틀이 좀 좋아지는 타이밍도 보여줬기 때문에 저는 오늘 애틀승 뭐 찍어볼 만하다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MLB 6경기 알아봤고요. 좀 도움이 되셨다 하시는 분들은 따봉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수티비에 오셔서 여기 표시되어 있는 금액들 위주로 하면 제가 쪽지로 보내드리기도 하고, 수티비가 여러분들 좀 익숙하지 않으시면은 유튜브에서 패키지를 구매하시면 구독 전용 게시판에서 전체표 그리고 추천 조합까지 보실 수가 있으니까요. 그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오늘도 메이저리그 건승하시길 바랄게요. 여기까지.